더불어민주당 선거대책본부 대변인인 강유정 의원의 놀라운 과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 특별한 이야기는 이천사 년 십이월 십칠일 저녁, 당시 평범한 고려대 강사였던 강유정 의원이 한 통의 전화를 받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. 강의 준비에 몰두하던 중 동아일보로부터 영화평론 부문 가작 입선 소식을 전해들었고 십 년간의 노력의 결실을 맺었다고 감격했습니다. 그러나 곧이어 조선일보에서도 문학평론 부문 당선 소식이 연락왔으며 평생 한 번도 받기 힘든 영광스러운 소식을 하루에 두 번이나 접하며 믿기지 않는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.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강유정 의원은 또 한 번 놀라운 소식을 접했는데 경향신문에서도 당선 통지가 도착해 있었던 것입니다. 이는 영화평론, 문학평론, 그리고 경향신문이 평론 부문까지 휩쓴 것으로 천구백육십일 년 이후 사십사 년 만에 이루어진 전대미문의 대기록이었습니다. 특히 평론 부문은 인문계열 박사들이 대거 도전하는 매우 치열한 분야였으며 서로 다른 작품으로 삼관왕을 달성한 것은 전례 없는 일로 평가됩니다. 강 의원은 마지막 당선 소식을 들었을 때는 오히려 두려움이 밀려왔다고 당시의 심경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.